의미와 그리고 독립운동 정신을 되새기고 함께하는 광복의 가치를 느끼는 시간 보내고 계시는데요. 사실 오늘 콘서트를 저희가 조금 더 풍성하게 준비를 했습니다만 최근 경북의 산불이 지나간 자리로 봄이 오려다가 멈춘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것처럼 불과 며칠 전 대구에도 싱그러운 봄을 우리가 산불에게 내주어야 했었는데요. 그래서 피해를 입은 시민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행사는 일부 조정해서 이렇게 조금 축소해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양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움직이지 않아도 쓰러지지 않는 나무처럼 우리 대구 경북은 쓰러지지 않고 나무처럼 다시 일어서고 있습니다. 그 시절의 선조들이 쓰러지지 않고 다시 일어섰기 때문에 저희에게 이런 멋진 대한민국을 물려주셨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힘들 때 위로가 되는 게 사실은 음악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부에서도 순수한 어린이 합창단의 이야기로 또 이렇게 힐링을 하시고 위로를 받으셨고요. 이 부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위로받는 무대들이 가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서로서로에게 위로의 시간 그리고 광복의 소중함과 독립운동의 정신을 기념하는 풍성한 무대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미리 살짝 시작하기 전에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만 팔 일오 인 광복 콘서트 이 부 제이 작전사령부의 의장대 오프닝을 시작으로 공식 기념식과 뮤지컬 갈라쇼 그리고 팔 일오 인 광복 콘서트라는 말처럼 팔백십오 명이 무대에 올라서 하나된 마음으로 광복의 찬가를 부르겠습니다. 아마 목 놓아 외쳤던 그 시절의 대한민국 만세의 의미를 팔백십오 명의 목소리로 듣게 되신다면 그때 그 의미를 더욱더 진하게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팔 일오 인 광복 콘서트라는 말처럼 팔백십오 명의 무대에 오르기도 하지만 저는 또 다른 특별한 의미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팔백십오 명의 목소리로 노래를 들으면 우리가 영어인 같은 경우에는 안으로 들어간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팔십여 년 전에 그 광복 속으로 함께 들어가는 의미도 같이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박수 많이 치면서 이 부에서도 힐링하시고 행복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렌지 한 개를 따더라도 정성껏 따는 것이 애국이다 라는 말씀을 남기셨는데요. 이 땅에서 하는 우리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자부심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각자의 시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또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래의 자산인 어린이 친구들에게 멋진 대한민국을 물려줄 준비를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광복 팔십 주년입니다. 광복 팔십 주년인 만큼 광복의 진정한 의미가 더욱더 진하게 느껴지기 위해서는 마음뿐만 아니라 몸으로도 여러분들께서 조금은 실천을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국경일에 저희가 태극기를 답니다. 그런데 사실 요즘에는 아파트나 그리고 일반 주택에서 태극기를 거는 걸 잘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음뿐만 아니라 올해부터는 우리가 행동으로 이렇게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가득 함께 느껴보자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께서 국경일에 이제 내일부터 진행되는 국경일이라든지 다가오는 국경일에 태극기를 꼭 달자라는 행동을 한번 보여주시면 우리가 광복의 물결과 나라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더욱더 진하게 서로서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실천하겠다 하시는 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어떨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그럼 팔 일오 인 광복 콘서트 이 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의 본격적인 시작, 제이 작전사령부의 의장대가 준비했습니다. 정갈한 동작과 힘찬 기상, 그리고 준비된 대한민국의 군인의 품격을 함께 느껴보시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셋, 열넷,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셋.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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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구, 열, 일, 십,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비상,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 열셋, 열넷, 열다, 열여덟,
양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충성 거둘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셋. 위장. 세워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앞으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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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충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 열세, 열네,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열두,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셋, 열셋. 위장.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열하나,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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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충성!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위엄과 절도가 살아 숨쉬는 무대였습니다. 광복의 정신을 이어받은 대한민국 군인 여러분들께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